안녕하세요. 뉴스를 읽어드리는 남자 싸이다머니 뉴스의 소식통 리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파키스탄 중앙은행 총재 암호화폐 위험이 이익보다 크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파키스탄 중앙은행 총재 레자 바키르가 암호화폐로 인한 위험이 이익보다 크다고 언급했다. 그는 최근 연설에서 신흥시장과 개발도상국에서 비규제 암호화폐가 거래에 사용할 수 있다며 암호화폐의 투기적 성격과 극심한 가격 변동은 이들 국가의 금융 및 통화 안정성에 위험을 초래한다고 지적했다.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관련 많은 국내외 규제기관이 CBDC에 대한 지속적 연구에 긍정적이라며 우리는 CBDC가 규제당국의 목적에 어떻게 부합하는지 평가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 상원 은행위원장 슈퍼볼 암호화폐 광고 비판, 투자 위험 미언급. 블룸버그에 따르면 상원 은행위원회 위원장 셰러드 브라운은 화요일 청문회에서 암호화폐 기업의 슈퍼볼 광고가 잠재 리스크에 대해 경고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코인베이스, FTX, 크립토닷컴 등이 올해 슈퍼볼 광고를 집행했다. 브라운은 암호화폐 기업들이 가격 변동으로 인해 투자자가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고 사기 희생자가 될 수 있으며 암호화폐 시장이 충분한 규제 감독을 받지 않는다는 점을 광고에서 언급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이어 암호화폐가 실제 통화로 사용된다면 왜 광고를 했는지가 의문이라며 연준은 달러 선전을 위해 광고를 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닷컴버블 절정기 웹 기반 스타트업 광고가 주를 이뤘던 2000년 슈퍼볼을 떠올리게 한다고 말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재명 부동산 코인 시행부지 이달 내 추가 발표, 곧 G코인 설명회 개최. 이투데이에 따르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공약화한 부동산 개발 이익 기반 가상자산 발행을 적용할 부지를 조만간 추가로 발표할 예정인 것으로 16일 알려졌다. 현재까지는 서울 강남 구룡마을 1만 2천 호와 용산공원 및 반환부지 10만 호에 시범적으로 시행한다는 계획이다.
전날 구룡마을 개발과 가상자산을 통한 개발이익 공유 구상을 발표한 민주당 부동산 공급 태스크포스의 핵심 관계자는 이투데이와 통화에서 조만간 개발이익을 기초로 한 가상자산 가칭 G코인 발행의 구체적인 구상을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할 계획이라며 이 자리에서 구룡마을과 용산부지 외에 추가로 적용할 새로운 공급부지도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다. 다음 뉴스입니다. 폴리곤 중앙화 문제 인지, 커뮤니티 성숙 후 다중서명 메커니즘 포기. 최근 네덜란드 소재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 사이버 캐피탈 고위 인사가 폴리곤 다중서명 메커니즘의 중앙 집중화 문제가 심각하다고 지적한 데 대해 폴리곤 공동창업자 미하일로 벨릭이 커뮤니티가 성숙해지면 다중서명 메커니즘을 포기할 것이라고 답했다. 벨릭은 다중서명은 원래 버그 및 취약점 수정 등 보안을 강화하는 데 활용된다. 현재 이 메커니즘을 포기한 건 비현실적이다. 물론 그의 지적대로 smart contract 관리 프라이빗 키를 매틱 보유자에게 넘겨주는 게 우리의 목표다. 다만 이 방식은 버그 발생 시 발빠른 대처가 어렵다. 우리는 이 점을 고려해 점진적으로 구현해 나갈 예정이다. 최근 발표한 다중서명 투명성 보고에서도 이에 관한 계획이 소개돼 있다고 말했다. 앞서 저스틴 본스 사이버캐피탈 CIO는 폴리곤의 smart contract 관리 프라이빗 키는 8개 다중서명 contract 중 5개 이상의 합의로 제어 가능한데 그중 4개는 폴리곤 창업자들이 소유하고 있어 중앙 집중화 문제가 심각하다고 지적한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카톡 암호화폐 지갑 클립 사칭 악성 파일 유포 공격 발생. 뉴스 1에 따르면 카카오톡 암호화폐 지갑 클립을 사칭한 악성 파일 공격이 일어나고 있다. 보안업계는 신원미상 공격자가 지난해 11월 악성 파일 워드를 제작하고 이를 클립 이용자에게 무작위로 유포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 공격자는 클립 고객센터로 위장해 클립 이용자에게 무작위로 접근해 개인정보, 고객명, 메일 계정, 전화번호, 지갑 주소 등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용자가 첨부된 워드 파일에 컨텐츠 사용 버튼을 클릭하면 악성 매크로가 작동해 개인정보가 탈취되는 방식이다.
한편 이번 공격과 별개로 이날 클립 고객센터 업무 일부를 관리 대행하는 외주업체에서 일부 문서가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제금융안전위원회 암호화폐 리스크 평가 글로벌 표준 마련 시급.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국제결제은행이 자금을 지원하는 글로벌 금융기구 금융안정위원회가 16일 발표한 암호화폐 관련 금융 안정성 리스크 보고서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 적절한 리스크 평가가 가능하려면 글로벌 표준 마련이 시급하다고 밝혔다. 해당 보고서에서 FSB는 비트코인과 같은 민간 디지털 자산, USDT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 탈중앙화 금융을 포함한 다양한 유형의 암호화폐 파생상품들에 대한 데이터가 부족하다. 암호화폐 산업과 관련된 데이터 격차는 금융 안정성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투명하고 일관되어 신뢰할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 데이터가 현저하게 부족한 상황에서 금융 시스템 내 암호화폐 사용 범위를 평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스타 네트워크 CEO 일본 암호화폐 프로젝트 및 인재 해외 유출 과세 정책 탓. 일본계 폴카닷 파라체인 프로젝트 아스타 네트워크의 최고 경영자인 와타나베가 최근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일본 정부의 암호화폐 과세 정책 때문에 일본계 암호화폐 프로젝트나 인재들의 해외 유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특히 현행 법규 중 법인이 보유하는 암호화폐에 대한 과세가 문제다. 일본에서는 현재 법인이 연말까지 암호화폐를 보유할 경우 시가가 취득 가격보다 높을 경우 소득세를 매긴다. 아스타 네트워크도 올해 1월 해외에서 법인을 세워 출범했지만 이는 일본의 과세 정책을 회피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만약 일본에서 토큰 발행이 추진됐다면 현재 아스타 네트워크는 약 200억 엔 규모의 세액이 책정됐을 것이고 이는 아스타가 보유한 현금 보유액을 훨씬 뛰어넘는 금액이다. 팀 보유 토큰을 매각해 세금을 납부했다면 이는 시장에 하방 압력을 가해 토큰 가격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높고 프로젝트 팀의 평판에 악영향을 미쳐 비즈니스 지속 자체가 어려워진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스페인 시민경비대 현지 암호화폐 돈세탁 조직 적발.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스페인 시민경비대가 현지 암호화폐 불법 돈세탁 조직을 적발했다고 16일 밝혔다. 이번에 적발된 해당 조직은 스페인, 벨기에, 스웨덴, 독일, 리투아니아 등 국가의 페이퍼 컴퍼니를 설립, 마드리드에서 암호화폐 돈세탁 서비스를 제공하며 범죄 조직에 돈세탁 자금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다. 스페인 시민경비대는 이번 수색작전을 통해 총 8명의 용의자가 체포됐으며 9개의 부동산, 30개 은행 계좌를 적발했으며 30만 유로, 약 3.4억 달러 상당을 압수한 것으로 전해졌다. 압수된 범죄 연료 자금 중 100만 유로, 약 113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가 보관된 콜드월렛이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다. 이상 뉴스를 다 읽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